이건 내 겁니다. 내가 만드는 거. 오늘 도자기 만들었습니다. 이거는 친구. 저쪽에도 친구가 만드는 거예요.
꽃이 너무 예뻐요.
거의 완성 단계입니다.
저번 주보다 또 더 예뻐.
어디 봐봐.
아니 선생님 아주 무릉도원 가서 사시는데.
와, 디자인 이뻐요.
그러니까 왜 안 나오셔? 다 김현철하고 하랬더니 어머나
이거 뭐 HE? 시야? 시?
네, 네.
더 예뻐진 것 같아.
처음 왔어요. 아니 저기
그죠?
네.
허전에 있는데
손을 봐서 너무 예뻐졌어요.
선생님 손길이 와가지고 더 이뻐졌네요.
제대로 나와.
자리 정리 한번 해주세요. 싹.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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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스펀지 앞으로, 흙 앞으로, 도구 앞으로.
알겠습니다.
응.
아, 나는 저기만 찍어야 되겠다.
우리 오늘 도자기 만들었습니다.
이니셜 찍어요?
이니셜 찍었습니다.
없어?
RB.
이거
아, 여기 있구나.
내 이니셜은 RB예요. RB.
선생님이 심은 거예요?
완성했습니다.
아, 이거 오픈 채팅이어가지고 선생님이 하셔.
이거는 나머지 흙. 이거는 재활용 흙입니다. 이거는 도장입니다.
꽃이 너무 예뻐요, 꽃이.
이니셜. 이거는 도장 찍는 거예요, 우리들.
야, 참.
여보.
이거는 남은 거예요, 남은 거.
어?
정리했습니다. 네, 흙 앞 도장 찍으실 분들 찍으시고요.
오.
흙 앞에다 넣어주시고 도구 앞에다 넣어주세요.
아, 갔다 왔더니 내가
거의 완성 단계입니다.
그러니까 저 그냥 이니셜 Y가 안 보이냐?
이니셜 찍으세요.
응.
나 씨, Y 좀 찾아봐.
카톡? 네네.
예.